글쎄. 그래서 2번 소크라테스에서 대해서 얘기했어요. 소크라테스. 소크라테스는요, 이게 잘 사는 것이라고 볼 수 없다는 것이죠. 소크라테스는 잘 사는 것은 욕망의 자기 주장이 아니다. 그러면 뭐냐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뭐냐? 소피스트 너희들은 제대로 지금 알고 있는 게 아니다. 감각과 경험을 통해서 지식을 추구하는 것, 이건 진정한 지식이라고 볼 수 없다라는 거예요. 없다. 그래서 소크라테스는 첫 번째 소피스트를 비판합니다. 뭐라고요? 감각적인 것, 다음에 경험적인 것, 이것이 지식이 될 수 없다는 겁니다. 절대적 지식이 될 수가 없다. 너희들은 제대로 알고 있지 않다. 무지한 놈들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소크라테스는 무엇을 강조하냐라고 한다면 무지의 자각을 강조한 사상가다. 내가 정말 알고 있다는 것이 과연 알고 있는 것인가? 그렇지 않다. 그걸 좀 제발 좀 깨달아라 라는 겁니다. 그런데 소크라테스는 대단히 강제적으로 깨달아 깨달아 이런 식의 압박을 가하는 그런 사상가가 아니에요. 되게 넛지라는 표현이 있죠. 넛지. 유도하는 거야. 스스로 깨우칠 수 있게, 스스로 깨우칠 수 있게 그 유도의 방법이 바로 대화법이었습니다. 무슨 법이요? 대화법. 여러분들 그 아이 낳을 때 산파가 아이를 분만 잘하게 이렇게 유도를 하잖아요. 그렇죠? 그 아이가 뭐겠어요? 그 아이가 어떤 진리겠죠. 어떤 진짜 진리를 출산하기 위해서 잘 유도하는 거. 그래서 대화법을 다른 표현으로 산파법, 산파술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산파술. 그래서 소크라테스는 마침표를 찍는 사람이 아니고 자꾸만 질문을 가하는 사상가예요. 뭐라고요? 자꾸만 질문. 그래서 그 질문을 하면 그 질문에 답해주고 질문하면 답해주고 그 답해준 것을 다시 또 질문하고 질문하면서 스스로 내가 깨우치는 거야. 얼굴이 시뻘겋게 깨우치는 거. 대표적으로 트라시마코스와 같이 대화하는 것도 유명한 대화 중에 하나였죠. 그렇죠? 그래서 무지의 자각의 방법이 바로 대화법이었고, 여러분들 그 대화를 영어로 뭐라 그러죠? 대화? 대화를 영어로 뭐라 그러죠? 영어는 못 쓰지만 써볼까요? Dialogue 그러죠?
Dialogue. 다 여러분들 그 희랍어 라틴어예요. 다. 영어도 희랍어 라틴어의 그 원천적인 엄마 글이 있어요. 그래서 탄생된 게 영어죠, 영어. 그러니까 이 로그란 말은 로고스란 단어에서 나왔어. 뭐요? 로고스라는 단어에서 나왔어. 로고스 여러분들 처음 들어봤나요? 로고스는 질서, 이성 이렇게 해석하죠. 여러분 그렇다면 대화는 감각을 통한 대화인가요? 그렇지 않죠. 디아란 말이 무엇을 통해란 뜻이에요. 그러면 소크라테스가 생각하는 대화는 뭐다? 이성을 통해서 이야기하는 거. 이성을 통해서 이야기하는 거. 이성을 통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그게 진정한 대화라는 거야. 그래서 소크라테스는 감각과 쾌락이 아니죠. 이성과 사유를 강조한다. 이성과 사유를 강조한다. 상대적이다? 그렇지 않다. 절대적이다. 절대적인 지식을 강조한 철학자 소크라테스입니다. 그래서 소크라테스는 도덕적으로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입니다. 다시요. 잘 사는 것이 뭐다? 도덕적으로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이다. 소피스트들은 잘 사는 것은 돈, 명예, 권력을 추구한 세속적인 욕망을 추구한 것이 잘 사는 것인데 반하여 소크라테스는 도덕적으로 사는 게 잘 사는 것이다. 그렇다면 도덕적으로 사는 게 뭐다? 절대적인 진리, 지식을 아는 것입니다. 뭐라고요? 아는 것이라고요. 그렇다면 소크라테스가 잘 사는 것은 good, 잘 사는 것은 뭐냐? 제대로 아는 겁니다. 제대로 된 앎. 이게 곧 도덕이죠. 잘 체크하셔야 돼요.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앎이 곧 도덕입니다. 그렇다면 모르는 것은 악이 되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소피스트들은 악이 되는 거예요. 제대로 모르는 것이니까. 그렇죠? 그래서 앎이 곧 도덕이다. 이걸 우리는 주지주의라고 한답니다. 주지주의. 자, 소피스트와 소크라테스를 간단하게 선생님이 비교한 거예요. 원래 소크라테스는 원래 직업이 그 조각가였대요. 조각가. 요즘식으로 말하면 조각가인데 석공인데 자기 아버지가 조각가로 들었죠. 자기 아버지가 조각가였고 자기 아버지의 영향을 받았을까요? 그래서 소크라테스는 조각을 하는데 영혼을 조각한 거예요. 너희들은 제대로 모르고 있어. 이렇게 이렇게 조각하는 거예요. 영혼의 조각술. 그게 바로 소크라테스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영혼을 조각하는 방법이 뭐였죠? 대화였다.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 소크라테스의 제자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해요. 이 소크라테스의 제자들 세 번째 3번으로 정리할게요. 소크라테스의 제자 나옵니다. 누구죠? 플라톤. 플라톤. 플라톤의 제자 아리스토텔레스. 그렇죠? 원래 플라톤만 뭐 2시간, 3시간 수업을 해야 되는데 간단하게 간단하게 고등학교 1학년 용어로만 선생님이 얘기하자면 플라톤은요, 현실을 받아들일 수가 없어. 왜냐하면 소크라테스가 죽어요. 어떻게 죽을까요? 민주주의에 의해서 죽어요. 손 들어서 죽여버려요. 손 들어서. 몇 대 몇, 너 소크라테스 다이. 죽는 거예요. 그래서 독배를 마시면서 소크라테스가 죽었잖아요. 이렇게 소크라테스를 죽이는 이 현실을 플라톤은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야. 아시겠어요? 현실과 타협하지 않아요. 플라톤은. 현실과 타협하지 않아. 그러다 보니까 이 현실이 불의가 지배하는 거야. 의롭지 못한 게 지배하는 거야. 불의가 지배하는 그 현실을 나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플라톤은 이데아를 꿈꿉니다. 현실 부정론자, 이상적인. 여러분들 라파엘로의 아테네 학당 그림 봐보면 이렇게 하신 분이 계죠. 가운데 이렇게 하신 분을 우리는 플라톤이라고 이야기하죠. 하늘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현실과 도저히 타협할 수 없는 것. 자기가 사랑했던 스승을 죽인 소크라테스, 스승을 죽인 이 현실과 타협하지 않았던 플라톤은 이데아를 얘기하죠. 그래, 이 현실은 다 거짓된 것이야. 현실은 다 뭐다? 거짓이야. 거짓이야. 진짜 참 세계가 있을 거야. 이상 세계가 있을 거야. 진짜 참다운 세계, 진리의 세계가 따로 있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 플라톤의 이데아론을 잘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이 이데아에서 영어 단어 아이디어가 나왔을 것이죠. 그렇잖아요. 아이디어, 관념. 플라톤은 지극히 관념적인 사고를 가진 사상가였다. 심지어는 플라톤이 만든 아카데미아라는 학원이 있는데 그 교문 앞에 수학이나 과학을 모르는 사람들은 입교하지도 말라, 학원에 들어오지도 말라라고 써져 있대요. 이 말은 뭐냐? 수학이나 과학은 지극히 관념적인 학문이에요. 관념적인 거. 머릿속에서 이성과 사유를 통해서 막 이렇게 푸는 것이죠. 기하학도 마찬가지고. 그렇죠? 이성과 사유적인 생각을, 이성과 사유의 방법을 생각하지 않는 자들은 이 학원에 들어올 필요가 없어 라는 것이겠지.
선생님은 못 들어갔을 것 같아요. 선생님은 수학을 되게 힘들어했었거든요. 고등학교 때. 아무튼 이데아, 이원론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 아시겠죠? 현실 부정론자였다.